어, Hello.
アンストッパブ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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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シャットダウン。
아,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하이요 레고입니다. 오늘도 개쌉 질이죠. 네, 얼굴이요. 오, 뭐야 이 자식. 어, 헤카림이라. 헤카림이 유채화란 말이야. 일섭인가요? 네, 일본 서버 휴면 풀고 한국 서버 시작이에요. 뭘 깨달았냐고요? 제가 그맛딱인 걸 깨달아 버렸습니다. 아씨, 아파요. 나 집에 갔다 와야겠는데 이거? 건방진 건방진 헤카림인데? 이거 텔 안 쓰고 복귀하면 진짜 최곤데 라인전. 아씨, 나쁘지 않아요? 뭐 대머리가 씨에스 놓치는 거는 익숙하니까.
감사합니다.
빠른 푸시.
형이 제 이름 불러주셔서 너무 행복해요.
아유 찬호님, 아 또 오천만 원을 아 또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불러드릴 수 있죠.
유호달자요.
아 박찬호님, 아 고맙습니다.
敵を倒しました。味方が倒されました。
아, 어, 오케이. 오늘부터 짜증내면 대머리인 거 인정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짜증내는 제 모습은 예, 보시기 힘들 거예요. 아니 제가 깨달아 버렸어요. 자, 별로 슬퍼할 만한 군번이 아니에요 지금. 이 부분 녹화했다고요? <laughs> 뭐요? 이딴 걸 왜 녹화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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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쟨 공온인데? 이 녀석.
敵を倒しました。
오!
敵を倒しました。
오! 아! 대신 죽어! 아!
敵を倒しました。
아, 좋아요. 지금 이 계정은 삼 등 계정인데, 아, 휴면을 일단 풀고 한국 서버 할 거거든요? 아, 뭐, 시작이 좋네요. 톱, 기모, 쥐, 쥐.
이제 쉔 띠꺼, 띠꺼우라고 이제 따봉 한 번씩 해주고. 빰빰. 이 녀석. 아! <laughs> 바보 같은 녀석. 어우, 이러지 마세요. 스펠 바꿔. 바꿔, 바꿔. 유체화. 빤스런 스펠 두 개, 그리고 궁극기에 빈망 터지고 이속 존내 빠를 듯. 헤카림이 두 명 와도 안 죽을 듯. 아, 두 명 오면 죽으려나? 한국섭 챌린저 얼마나 남았나요? 저 지금 챌린저 승격전 이트에 떨어지고 어, 무한 연패를 쳐박은 뒤 금화딱을 인정하는 걸 깨달아 버렸습니다. 도전자의 자세. 제가 보니까 금화 사백 점부터 육백 점 사이에서 몇 승 몇 패를 했냐면 어, 오십 승 오십 패를 했더라고요. 제 전적을 돌이켜보니까. 예. 그러면은 그냥 금화 현지인이 아닌가. 예. <clears throat> 도전자의 자세로 가면 그렇게 마음이 상할 일이 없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금화도 대단한 거야. 이 등도 대단한 거야. 그 홍진호님 명언도 있잖아요. 이 등도 잘한 거야. 그래서 뭐 재밌게 하다 보면 뭐 운이 좋은 날 찍겠죠, 챌린저. 잉, 못 가. <laughs> 따봉.
敵のダブルキル。
<laughs> 뭐야. 아, 궁 괜히 끊어줬네. 아, 그냥 궁 가게 내비둘걸. 이거 그러면 그걸로 갈까요? 그거 하겠습니다. 그거. 그거 할게요. 그거. 아, 아. 올라가는 척 하면서 오. 일단 유치아 일부러 켰어요.
敵 のキリングスプリー。
텔포 가지고 있으려고. bottom에 계속 투자하는구나. 헤카림이랑 럼블이랑. 오인이네. 이건 못 참지.
味 方のタワーが破壊されました。
bottom 다섯 명? 이건 못 참지. 어, Hello.
アンストッパブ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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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シャットダウン。
아직도 배리어가 남아있다고요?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Top은 minion으로 밀어버렸습니다. 난 타워 건드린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미니언이 밀어줬네요.
敵を 倒しました。
무엇을 깨달았나요? 아, 그게 또 주어를 안 써놓으니까 또 질문이 많이 들어올만 하구나. 제가 그랜드 마스터가 딱인 금화 딱이라는 걸 깨달아 버렸습니다. 금화에서 현재 승률 오십 승 오십 패, 사백 점에서 육백오십 점 사이, 어, 정확히 삼백칠십 점부터 육백오십구 점 사이. 아, 어우, 끌렸으면 위험할 뻔. 또 뻘로 스펠 빠질 뻔했네. 싸움 여신다고요?
敵を倒しました。
각은 좋은데?
오, 이 녀석. 여길로 넘어가 나는.
敵のランページ。
여길로 넘어가 나는.
敵を倒しました。
후후후. 후후후.
ランページ。
아이고, 여기 끈끈이 뿌려?
シャットダウン。
아, 막타? 기다렸다가 야수의 심장! 아이, 까비.
ダブルキル。
뭐예요?
味方がタワー を破壊し ました。
와, 헤카리님 이거 근본이 없네? 오. 이 녀석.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이게.
ダ ブルキル。
이게 공포에 맞네?
敵を倒しました。トリプルキル。
아, 나는 당당하게 타워로 가는 타입이야.
A を破壊しました。
아, 좋다.
味方、サモナーが退場しました。
아, 휴면강등 풀었죠? 바로 이제 한국 서버로 가자. 아니, 원래 챌린저를 한 오백 판 정도 하면 항상 찍었는데 벌써 사백이십칠 판이나 했는데 아직도 그 말아서 아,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번에. 아, 이건 써야겠다. 맞는 것 같은데? 리신이 집을 안 가고 우리 쪽에 있는 정글 몬스터를 먹었나 본데? 끝까지 쫓아갈 수가 있나요? 노플이야? 빼야 될 것 같은데. 킨드가 게임 내내 손해밖에 안 봐요. 어떡하면 좋아요. 쟤 좀 말려줘. 오! 나이스! 아, 리신이 이거를, 이 망한 거를 이렇게 풀어주네? 야, 아이고, 리신님, 우리 편이냐고, 주엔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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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렇게 사고, 아, 빨리 가자. 대포라인이라 미니언 많이 안 놓치고 가면 좋겠는데. 최대한 뛰어가 보자. 경험치라도 주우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되겠지? 경험치라도 어떻게? 경험치! 먹었다, 먹었다. 봤어요, 님들? 봤어, 봤어? 경험치 구십삼. 봤어요? 여기 뭐, 뭐야 또. 여기 나 가고 있긴 한데, 형, 여기 가고 있긴 한데. 오로로로로 띠용! 아야.
야, 뭐 커져라 이런 거 없나? 아우! 이 자식! 아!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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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네? 아, 역시 정복자야. 가차 없지. 와, 룰루 커져라도 없는데 이겼네. 야. 아, 아, 이렇게 호들갑 떨 게 아니라 <laughs> 당연한 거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갔어야 좀 간지났을 텐데, 까비. 오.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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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장 튼튼한 체력을 가졌는데. 지금부터 개빡 집중해. No death 플레이 해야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 해. 오케이. 봐주는 건 여기까지다. 뭐야, 이게 죽어? 이 녀석. 와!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 타워 앞인데? 타워 앞인데? 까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킨드레드가 물려가지고 시작한 거 치고. 아니, 얘는 뭐 짱구야? 뭐 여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뭐 천방지축 사고치고 다니는 이 선수네, 이거? 아, 걸고, 너무 걸고 싶다. 야, 어이구, 야, 셀? 아! 야, 이걸 저. 아이고.
아.
아이고. 템 다 팔았네. 아이고, 이건 진 것 같다. 그러게요. 트리플까진 좋았는데 이게 킨드레드랑 뭔가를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이건 너무하지 않나. 아이고. 다음 판 합시다. 올라갈 사람은 올라간다. 괜찮다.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챌린저 승격전 이트 육백 점 중반대 이트 도전 끝에, 예, 그렇게 됐습니다. 연패를 개지리게 박아서 무려 삼백칠십오 점까지 떨어졌어요. 진짜 제 멘탈이 한 다섯 번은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고, 중국인 친구한테 트롤도 한 연달아서 몇 판 당하고, 어, 방금 판에는 심지어, 어, 템 팔고 오픈까지 한 번 또 당하고, 그래서 그맛딱인 거를 공식 선언하겠습니다. 예, 그맛딱 인정하고요. 예, 지금부터 다시 또 연승해서 올려야겠죠. 뭐 올라갈 사람은 올라간다는 게 뭐 이론이니까. 원래 오백 판이면은 챌린저 무조건 가겠지 싶었는데 사백이십오 판인가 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마 올라온 뒤로 오십 승 오십 패쯤 했더라고요. 그래서 네, 음, 그렇게 됐네요. 상대도 씨에스 막타를 먹긴 해야겠지? 어, 상대도 씨에스 막타 안 먹고 열심히 때리려고 오네요. 좋은데? 나쁘지 않은 교환. 뭐임? 뭐 썼어? 뭐 썼나? 나이스. 적팀에 이석희님 있네. 데스노트 저거. 카더스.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우! 아주 좋아. 그 점화 아끼고 잡았으니까 다음 턴엔 솔킬로 보답할게. 오, 좋아. 지금부터 십 연승 가는 거냐? 십 연승은 김칫국 먹지 말라고요? 제가 근데 놀랍게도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 십육 연패도 해보고 십칠 연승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롤엔 또 흐름이란 게 진짜 있다고 생각해. 또 이기, 이기기 시작하면은 이게 막 멘탈도 좋고 텐션도 좋고 막 팀운도 막 그 선녀로 보이고 막 그렇단 말이야. 좀 실수해도. 연패하면은 좀만 못해도 다 그냥 어? 그 똥쟁이들로 보여. 원래 그런 게임이라고. 지금부터 한번 솔로킬 한 접시 딱 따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어? 오, 아, 너무 아쉽고. 아, 아쉽습니다. 집 가나? 진짜 가네? 나이스. 점화를 써서 라인 여섯 마리를 이득 보는. 오, 아, 좋은데요? 네. 이러면은 씨에스가 뒤집혀 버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었구만. 괜찮소. 괜찮소. 육 렙 맞추면서 킬각 잡으면 딸만한데? 어? 죽은 듯? 아이고, 어, 뭐 솔킬인데? 자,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나도 모르게 손이 가버렸네. <laughs> 어쩔 수 없지, 친구야. 예, 이해하지? 너 같아도 솔킬인데 그 누가 한입 하려고 그러면은 그 한 입만 주지 그 다 주긴 좀 그렇잖아. 라면 한 입만 먹겠다고 해놓고 어? 막, 어? 한 입에 막 다 털어놓는 그런 말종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웬이 세단 말이지. 이거 그녀에게 관심, 잠깐만, 그, 그거 각인데? 그거? 그거 할까요? 그거 어때요? 그거 한번 해야겠다. 어, 썼다. 이, 이동기 이 썼다. 우후! 맛있다. 야, 근데 이거 안 왔어도 솔킬이긴 한데 좀 간지가 떨어진다. 너가 뭐 크는 건 좋은데 내가 간지가 좀 떨어지는 게 좀 흠이긴 해. 아, 어서오세요. 뭘 깨달았냐고요? 제가 그맛딱이란 걸 깨달았다고요. <laughs> 네, 퇴물이 되어버린 거지죠.
어. Q를 미니언에 안 쓰네? 대신 소울이 왔어요. <laughs> 아이고, 그애님 아쉽겠어요. 딸 뻔했는데, 그죠? 아이고, 아쉬워라. 일부러 캐리하는 영상 찍으려고 점수 떨궜냐고요? 진짜 나쁜 놈이네. 떨굴 거면 다이아까지 떨어지는 게 낫지 않냐? 아닙니다. 사고, 그 사연이 있어요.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죽었네. 오. 아, 이게? 까비. 아, 전멸 그냥 누를 걸 그랬네. 아, 매우 용맹한 fireball처럼 싸웠는데, 그, 아시나요? 막 그, 그, 아, 요즘 애들은 민속놀이 잘 몰라. 아무튼, 진짜 용맹했는데, 아, 풀 그냥 누를 걸 그랬네요. 아, 어서들 오세요. 안녕하세요, 레고님. 신규 구독자인데, 혹시 비니 쓰는 이유가 뭔가요? 아, 우리 친구는 눈치가 없네. 어, 서렌? 드디어! 아, 드디어! 아, 십 연승 가나? 참고로 첫 번째 승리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 챌린저 승격전 이트 실패하고 드디어 삼, 삼백구십 점에 도착을 했네요, 다시. 아니, 도대체 몇 번, 몇 번을 진 거야? 심지어 구 연승 더 해도, 예, 전고점 돌파 불가능. 하나? 음, 음. 하나? 음, 음. 음, 음. 아, 이걸 안 주네. 요 며칠 동안 오늘이 텐션이 제일 괜찮은 듯. 점수는 제일 낮은데 텐션이 제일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 생방을 처음 보는데 금지어 같은 거 있나요? 금지어요? 금지어 정해볼까요? 개처 못하네. 개 아쉽네. 개 못생겼네. 개 아쉽게 생겼네. 뭐함? 약간 물음표? 느낌표. 이 갈고리 찍지 말고 느낌표로 좀 부탁드립니다. 탈모임? 살짝 숫 부족함? 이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걸로 규칙 정할게요. 이거 이제 어기시는 분들은 경고 일 회 후 영구 밴 처리하겠습니다.